안녕하세요, 도넛밍입니다. 오늘은 돌아온 퓨즈머신과 역대급이라던 쓰나미 업데이트가 있는 날입니다. 진짜 엄청난 상황과 캔디 히드라 드래곤까지 만나게 되는데요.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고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오! 뭐야 이거? Escape 쓰나미 LTM? 접속이 안 되는데요, 여러분들? 된다 된다 된다. 오, 뭐야? 오? Hi everyone? 와! <laughs> 아니 여러분들 그냥 갖다 베꼈는데 진짜? 아니 이거 맞아요? 와. 아니 여러분들, 와 진짜 그냥 싹 뺏겼는데요 이거? 아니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아니 이게 쓰나미 브레인롯이요, 브레인롯 훔치기요, 게임 훔치기요 이거. 와, 아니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나요? <laughs> 아니 이거 그럼 여기 끝에 뭐 시크릿이라도 있나? 여러분들 까르깨르 까르 꼬르꼬르 있는데요? 그럼 여기 끝에는 뭐가 있죠? 뭐야 여기 끝에 왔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카펫 타고 날아다닐 수 있다고요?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잠깐만요, 이게 뭐야? 아니 쌤이요, 아 이게 뭐야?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이거 맞아요? 쌤이가 정신 차렸다고요? 아니 이거 아이템 쓸 수 있게 해놓고 이렇게 하면 어떡해. <laughs> 아니 이게 뭐예요? 아니 여기서 아이템 쓸 수 있게 해놓으면 어떡해. 이러면 그냥 날아다니면 되잖아 이거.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여기는 여러분들 쓰나미 brainrot이 아니라 여러분들, 네 이거 브레인롯 훔치기예요 여러분들. 들고 날아지진 않아. 아니 근데 쓰나미 brainrot인데 이렇게 날아다니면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 양탄자 너무 사기인데요? 이 양탄자 왜 타고 다닐 수 있게 해놨어? 아니 근데 여기 양탄자 쓸 수 있는 거 아직도 웃기네. 자 까르깨르 까르 꾸르꾸르. 아 뭐야? 아 이럴 수가. 딸코요? 아 그러게요. 근데 딸코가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아니 근데 이거 양탄자 너무 사기다. 쓰나미에서 시클럭볼 얻었다고요? 그라이프스 메두시가 나왔다는데? 그러게요. 시클럭볼 같은 것도 좀 나온다. 끝에 메두시 나왔다고요? 나는 왜 메두시 안 보이지? 됐다. 까르깨르 까르 꾸르. 오 베스트. 자 일단은 네 시크릿들 좀 집에다가 좀 가져다 두겠습니다. 둘둘둘이랑 <laughs> 여러분들 라스트랄도 나왔어요. 라스트랄. 자 라스트랄 가져갈게요. 와, 컨트롤. 와, 야, 큰일 날 뻔했다. 아니, 데들리 저거 장난 없네, 그냥. 이거 입구에서 이렇게 떨궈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특성 붙어주세요. 자, 특성. 이러면 특성 붙는 거 아니에요? 8배 행운? 아, 근데 일단은 그냥 넣읍시다. 어차피 뭐 얘는 뭐. 로스트리오스! 칠리퍼피! 근데 아까 용은 안 들어가던데? 뭐지? 아, 이게 보니까 여기, 아, 내가 갖고 있는 걸 넣는 게 아니네, 이거는. 어떻게 돌아가냐고요? 모르겠어요. 그냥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게임을? 게임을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게임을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쓰레기를 넣어서 다 퍼나왔다고요? 오, 축하드려요. 아, 근데 진짜 이게 더 이상 브레인롯 훔치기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지 않아요? 이제는 더 이상 브레인롯 훔치기라고 보기에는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 뭐, 뭐야? 아, 저주 쓰나미. 아, 잠깐만. 예, 이거 브레인롯 <laughs> 베끼기? 아니 무슨 미니게임 천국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아니 브레인롯 훔치기였다 거래 생기질 않나. 갑자기 쓰나미가 요즘 잘 되니까 갑자기 쓰나미를 만들지 않나. 이게 이제 더 이상 브레인롯 훔치기가 브레인롯 훔치기가 아니게 돼버리는 느낌이거든요. VIP 팔려고 이러는 건지. 뛰어! VIP 이제 나머지 VIP 장사하려고 이렇게 하는 건가? 맞다. 근데 이거를 여기다 넣는 게 아니라 바로 저거 그냥 퓨즈 머신으로 갔어야 되는데, 쓰나미 서버에서 나가는 거는 그냥 아예 껐다 켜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나가는 방법을 모르겠는데요. 잠깐만, 저기, 잠깐만요. 여기 여러분 저기 뭐가 있는데요? 뭐야 이거? 아, 타코럭불? <laughs> 아니 타코럭불이 나와 있는데? 아, 나가는 거 여러분들 게임 나갔다 들어오면 된대요. 아니 일주일 만에 그냥 게임을 이렇게 뚝딱 만들어버릴 정도면은, 레인보우 라바카다. 오, 램보 라바카. 램보 라바카 나왔거든요. 라바카 사토르네이타 사토르네이타. 자, 일단은 시크릿을 저기 퓨즈 머신에 넣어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퓨즈 머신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도 좀 궁금하니까 여기서 한번 퓨즈 머신을 좀 넣어볼게요. 그라이프스 메두시 아까 먹었어야 되는데, 아, 이럴 수가. 토토토 사우르 나왔다. 자, 일단 여러분들, 네, 퓨즈 머신 다 채웠고, 자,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바로 공개를 해버리면은 짜란. 아, 로스트리오스가 나왔네요. 아, 이런 골드웨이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골드웨이브 저렇게 하는 거 뭐예요? <laughs> 아니 저게 뭐야. 아니 골드웨이브 저거 갑자기 이렇게 많이, 아니 이게 대체 뭔 말이지? 이게 대체 뭔 일이야 이게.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맵 밖으로 튕겨져서 안 죽는 버그가 있다고요? 아, 여러분들 이제 놔줄 때가 됐나봐요. 진짜 브레인롯은 이제 놔줄 때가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는, 아, 근데 여러분들 너무 막, 너무, 예, 너무 그 심한 말은 하지 마시고, 근데 이제는 놔줄 때가 된 것 같기도 해요. 진짜 이 정도면 진짜 미래가 없어. 뭐야 저거? 저 뭐예요? 저기 왜 저래? 지금 쓰나미, 아, 쓰나미 서버 신경 쓰느라 본 서버 신경을 안 쓴다고요? 아, 어허. 여러분들 시크릿 럭불 나왔는데요? 시크릿 럭불이 스폰됐어. 세미가 뿌린 것 같긴 한데 시크릿 럭불 일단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잠깐만. 아! 망했다. 아, 네. <laughs> 지금 로블 서버가 터졌다고요? 아, 진짜? 아니 세상에. 아니 로블 서버가 터져버렸다고? 왜요? 아, 잠깐만, 지금 동접수 몇인데? 지금 840만이긴 한데 여러분 지금 로블 서버 자체가 그냥 터져버렸다고 합니다. 오호, 부서버를 이용한 서버를 기다리는 중 다시 시도 중 뜨고 안 들어가죠요? 와, 진짜 최악의 업데이트. 와, 레전드 업데이트네요. 그냥 끝에는 그냥 admin 럭불 같은 거나 뿌리고. 아이고 참, 이럴 수가. 이제 놔줄 때가 된 것 같죠, 여러분들? 공서버이 비어있다고요? 아, 지금 이제 아예 그냥 접속 자체가 아예 안 되나 보네. 브레인롯 훔치기는 진짜 보내줄 때가 된 것 같기도 해. 아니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은 브레인롯 훔치기 이제 뭔가가 없어요 진짜. 이게 어떻게 여러분들 그 브레인롯 훔치기예요. 그냥 쓰나미 brainrot이지. 솔직히 좀 그래 이제. 2.1B 히드라 드래곤이 날라갔다고요? 그러니까 핑퐁을 하던 도중에 날라갔다고 아까 하는 것 같거든요. 아니 그 와중에 드래곤이 나온 것도 레전드인데 그게 또 날라가서 더 레전드네 그냥. 요즘 게임은 1년을 못 넘기는 것 같다고요? 솔직히 1년 넘기면 오래 한 거라고 봐요. 요즘 워낙 게임 수명이 짧다 보니까 이거 그냥 쓰나미 판박이 아니냐. 아니 판박이가 아니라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입니다. 판박이가 그 판박이 수준이 아니죠. 그냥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세미기지에 레인보우 시클럭불 떴다고요? 아 지금 세미기지 뿌렸어? 저 이거 계속 저만 여기 혼자 있는 건가요? 여기? 나만 여기 지금 혼자 있는 거야? 다들 지금 여기 없나요? 근데 여기 뭐 있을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 이제. 아 다들 여기 있어? 아 안 들어가져요. 이제 나오라고? <laughs> 아니 뭐가 없어요. 근데 여기 쓰나미 아직 있어요? 아 아직 있으신 분 많군요. 나가볼까? 이러다 나 안 들어가지면 어떡하냐. 어딨죠? 세미기지? 세미기지 어딨죠? 나 늦게 와서 없는 거야? 안돼. 안돼. 와 근데 드래곤 넣으면은 히드라 드래곤 10%네요? 아니 이렇게 높아 근데? 아니 왜 이렇게 높냐 이거? 세미기지 한 번만 더 열어주면 안 돼요? 어? 시클럭불 여러분들 또 나왔는데요? 이거 뿌린 건가요 혹시? 아 뿌린 거예요? 오케이 여러분들 secret lucky block 뿌렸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조금 이따가 네 히드라 뭐 한번 구경 다른 분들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 디코창 난리 났다고요? 난리 날만 하죠. 솔직히 너무 성의 없는 업데이트예요 이거는. 너무 성의가 없습니다. 아니야 이벤트는 아직 안 끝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네 이벤트는 아직 안 끝난 것 같은데 이제 진짜로 브레인롯 훔치기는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아. 캔디 히드라 뽑았다고요? 축하드려요. 이럴 거 뭐하러 이거 하고 있어. 쓰나미 brainrot 하지. <laughs> 좀 너무하긴 해. 쓰나미 디자인 바꾸고 확률을 올려야 된다고요? 아니야 근데 내가 봤을 때 그게 문제가 아니. <laughs> 와 근데 그 와중에 다른 업데이트 같은 거는 그래도 어떤 조금의 그 긍정파가 있는데 오늘은 한 명도 없어요. 오늘 로블 서버 터지고 쓰나미 저거 서버 관리하느라고 여기 기존 서버 생각은 안 한다 하고 답답하네요. 재미나 이런 거는 라이벌만한 게 없다. 라이벌 핵 언제 잡냐. 뭐 라이벌도 웃는 날이 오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벤트를 길게 한다고 해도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밍님 제 기대치가 높아진 걸까요? 게임 안 게임인 걸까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기대치가 높아진 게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기대치가 높아졌는데 게임 안 한 거 아닐까요 사실? 뭐 그런 거라고도 보입니다. 근데 업데이트 이거를 1시간 동안 하네. 근데 뭐 그쵸, 쌤이도 힘들겠죠. 힘들지만 어쩔 수 없지. 정이 왜 이렇게 떨어졌냐고요? 그러게요. 저도 뭔가 이제 힘이 안 나네요. 근데 쓰나미도 솔직히 오래 갈 만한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쓰나미도 오래 갈 만한 게임은 솔직히 아닌 것 같은 게 컨텐츠가 너무 정확히 플레이 타임 너무 짧아요. 쿨 타임이 너무 짧아. 컨텐츠의 부재가 좀 큰 듯? 확실히 게임 자체는 즐기기에는 괜찮아요. 막 이렇게 막 쓰나미 뭐 오면은 막 그런 거 막 피해가지고 막 중간중간에 뭐 lucky block 같은 거 뭐 좋은 거 먹고 약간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쫄깃함은 있는데 뭔가 쓰나미도 오래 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 부모님도 반대하는 이벤트 겨우 하는데 실망만 크고 피곤하고 부모님 힘드시고 <laughs> 접자. 아, 이제 브레인롯 훔치기의 시대는 끝났다. 7일간 무수면으로 다 만들었는데 칭찬보다 부정이 더 많은 결과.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브레인롯 훔치기에서 그 쓰나미를 게임이랑 똑같이 만들면은 사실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라그란데 세미 베이스에서 얻었다고요? 아, 저는 아까 그 시크릿럭블 들려고 했는데 버그 때문에 안 들어지더라고요. 캔디 히드라 드래곤이요? 캔디 히드라 드래곤 애초에 도감이 없어요. 근데 혹시 구경 한번 가능할까요? 종천님? 닉네임 알려주시면 제 친구 추가 잠깐 드리겠습니다. 갤럭시 히드라 드래곤 있다고요? 와우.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캔디 히드라 드래곤이 나왔다고 근데? 아니 근데 캔디는 또 어떻게 나왔냐? 뭐 끽해봐야 한두 개 넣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여러분들 이분이 이제 캔디 히드라 드래곤이 나왔다고 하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진짜네? 야, 아니 근데 무슨 캔디를 만들었어 이분은. 와, 아 근데 이거 진짜 와, 근데 캔디 대박이다 이거. 아니 무슨 캔디를 이거 어떻게 뽑은 거야 이거.